<clears throat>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4장입니다. 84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본을 낳고 헤스본은 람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이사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으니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이제 마태복음을 묵상을 하게 되는데요. 마태복음은 이 복음서를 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오래전부터 약속되어진 그러한 약속의 성취다 하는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돼서 다윗의 자손으로 나실 예수 그리스도 이 계보라고 이 선언을 하면서 이제 마태복음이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 선언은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 땅에 들어오신 그 모든 역사를 이 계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수의 주석가들은 오늘 그 17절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은 이 족보를 14대씩 끊어갖고서는 3개로 이렇게 나눠서 언급이 되어져 있잖아요. 이 부분은 이 족보가 이제 그 다윗이 중심이 되어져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렇게 주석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를 이제 14대로 이렇게 이제 족보를 끌어낸 것인데, 다윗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히브리어는 그 다 숫자가 매겨져 있어요. 근데 이 다윗이라는 이름이 숫자가 14예요. 그래서 이 주석가들은 그 부분에 주목을 하면서 바로 이 다윗을 통한, 다윗의 혈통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죠? 다윗은 이 땅에서 왕조의 최고의 왕조잖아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그것이 이제 온 우주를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시키기 위한 그런 부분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 언약이라는 것이 이제 그 역사서에서 언급이 되어지는데, 이 다윗 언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탄생했다. 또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서 또 다윗과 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다. 이 부분을 바로 마태가 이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구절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어요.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복을 선언할 때 말씀하시죠. 거기서부터 이 언약이 시작되었음을 말씀하고 있고, 바로 그 언약은 다윗을 통해서 그리고 정복 그 왕국 시대를 거쳐서 또 실패한 분열 왕국 시대 그리고 바벨론 멸망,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이 되어졌다 하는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마태복음에 나타난 이 예수님의 족보의 특징 중에 하나는 거기에 이제 그 여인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유대인의 족보에는 원래 여인들이 들어가지 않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여인들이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여인들이 이 정상적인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부정한 여인들이에요. 예를 들면 라합이나 룻이나 다말이 등 다 이방 여인들이 그러려요. 그리고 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들어가 있는데 이는 그 유대인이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이지만은 또 불륜에 관련된 그런 그 여인이고, 그래서 이 부분이 말씀하고자 하는 부분들은 이 혈통의 순수성보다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은혜의 주권, 하나님의 은혜의 주권, 거기에 바로 구원과 연결시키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혈통의 순수성만 가지고 이 구원의 역사가 진행이 되어진다고 하면은 우리 같은 사람은 그죠? 그 은혜 아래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혈통의 순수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구원의 백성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완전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내려주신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이제 족보를 또 본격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세 등분으로 나눠졌다고 하는데요. 2절부터 6절까지가 이제 아브라함부터 이제 다윗까지 첫 번째 14대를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미 설명은 앞에서 설명한 대로, 그죠? 아브라함의 언약, 다윗의 언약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그 묶음은 이제 7절부터 21절까지인데 이 솔로몬으로부터 시작돼서 이제 분열왕국이 시작이 되어지잖아요. 그리고 분열왕국이 시작되면서 결국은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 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 솔로몬부터 시작된 이제 분열왕국의 역사가 바로 두 번째 단락인 것이죠. 이 부분을 보여주는 것은 신앙의 일관성이 이 혈통으로 보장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인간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약속을 무력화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요. 이 왕국 시대를 보게 되면은 많은 선한 왕들도 있지만은 히스기야 같은 선한 왕도 있었지만은, 그죠? 그러나 그 히스기야 아버지 아하스 같은 우상 섬기고 그의 아들 므낫세 굉장히 우상 섬긴 대표적인 우상 섬기는 왕들이, 악한 왕들이 훨씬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 인간의 불순종이 아브라함과 다윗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무력화시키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그 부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또 우리에게 다가오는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라고 뭐 불순종의 요소가 없습니까? 우리의 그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불순종의 요소가 있지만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유효한 것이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복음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 단락은 이제 12절부터 이제 16절까지 쭉 이어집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 그리고 요셉의 아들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까지의 족보가 쭉 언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또한 바벨론 결국은 불순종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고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것이고, 그죠? 그 역사라는 것은 참으로 참담한 역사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보더라도 말라기 이후에 마태복음이 시작되는 이 시점까지 400년의 침묵 시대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도 있으셨고 하나님의 침묵도 있으셨고 오랜 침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결국은 400년간의 침묵이 있으셨지만은 정말 극단적인 절망, 포로가 있었지만은 그런 부분들을 뚫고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다가왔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하게 되면 내가 실패했다고 하나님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인간이 실패했다고 하나님의 언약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해야 될 부분들은 하나님, 나의 부족함, 나의 약함, 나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내 은혜가 되게 해주신 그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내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닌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여전히 나와 그리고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유유히 흘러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또 오늘 우리가 올려드려야 되는 고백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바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실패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그 큰 흐름, 복음의 큰 흐름을 오늘 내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면서 오늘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또 저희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자격 없는 자들도 많이 있었고 또 불순종도 있었고 약함도 있었고 그로 말미암아 심판도 있었고 하나님의 침묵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런 어떤 인간적인 실수와 약함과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은 유유히 그대로 흘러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또 나의 은혜이고 나의 구원의 역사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또한 우리 또한 약속의 자녀임을 분명하게 믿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흔들릴 만한 상황들이 우리 앞에 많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발걸음을 옮겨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